내년 제주 제이 공항 예산 사백칠십삼억 원이 확정되었습니다. 국회 부대 의견 달고 제주 제이 공항 예산 원안 유지가 타이틀입니다. 제주 제이 공항 사백칠십삼억 원을 원안대로 유지했다. 이제 국토부 관련 이천이십일 년 오십칠조 정도 되네요. 이 가운데 제주 제이 공항 관련 기본 조사 설계비 삼십, 삼백억 원, 실시 설계비 백삼십억 원, 감리비 삼십사억 원 등 해갖고 사백칠십억 원가량이 포함됐습니다. 이게 이제 내년에 이제 본격적인 걸로 이렇게 시작하는 건 아니고 준비하는 거겠죠. 공사는 만약 이대로 된다 하면 이천이십이 년부터 되는 것으로 예상됩니다. 보셔야 될 게 부대 의견이 들어가 있습니다. 제주 제이 공항 예산은 도민 의견 수렴 및 전략 환경 영향평가 합의 절차 완료 후 예산을 집행한다 조건을 내걸었습니다. 이거는 이 조건이 이행이 돼야 된다는 얘기겠죠. 근데 여기에서 보시면 도민 의견 수렴이라는 게 이제 문구가 걸려요. 환경영향평가는 뭐 이제 절차상의 문제니까 그거는 이제 국토부에서 충분히 뭐 핸들링 가능하리라 생각이 되고요. 도민 의견 수렴이라는 게 어떤 의미인지 이 문구가 내포하는 게 어느 정도인지는 이게, 이게 이제 정해지지 않아서 해석하기 나름이겠죠. 국회 논의 과정에서 전액 삭감과 사백삼십억 원 삭감 의견이 제시되었다고 하는데요. 여기에서 전액 삭감인 것은 사백칠십삼억 원이고 사백삼십억 원 삭감하는 거는 여기에서 삼십사억 정도가 에서 삼십사억에 삼십사억 감리비가 들어가나요? 그 다음에 뭐가 이렇게 포함해 갖고 일부 사십삼억 정도만 빼고 삭감하자는 의견이 제시되었다고 하는데, 전액 삭감은 하지 말자는 얘기고, 일부 이렇게 이제 사백삼십 원 삭감 같은 경우에도 뭐 시간을 가지고 하다든지 제주 제, 성산 제주 제이 공항 자체를 무산시키려는 의도로 이렇게 제시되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국토부로 대변되는 정부는 원안 유지를 요청했습니다. 이제 이게 이제 원안 유지가 된 거죠. 그리고 이제 여기에다가 제주 출신 이제 민주당, 더민주당 소속인 위성곤 의원은 지역 주민 의견 수렴, 환경영향평가 협의 후 예산 집행이라는 부대 의견을 넣자고 해갖고 이게 이제 받아들여지면서 부대 의견을 달고 원안대로 유지가 됐습니다. 이제 그냥 통과시키기는 그러니까 이 조건을 지역 주민 의견 수렴이라는 걸 집어넣은 걸로 보입니다. 제주도의회와 이제 제주도 국회의원이 세 분이 계시는데 그분들의 생각이 많이 궁금하긴 합니다. 이게 이분들은 어떤 생각을 가지고 반대를 하고 있는지 좀 이해하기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 지역 주민 의견 수렴이라는 거는 이분들은 어 제가 보기에는 제가 이제 유튜브에서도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제주 제이 공항에는 찬성을 하는 입장입니다. 근데 제주 제이 공항을 성산에 유치하는 게 아니라 현 공항을 확장하는 것을 이제 찬성하는 거죠. 이제 인구가 한 칠십 퍼센트 정도가 제주시에 있기 때문에 제주도민, 제주 시민들의 제주, 제주시 쪽에 이렇게 표를 어, 염두에 두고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이제 다른 타이틀로 보시겠습니다. 제주 제이 공항 찬반 여론조사에도 정책 결정은 국토부 권한, 예, 원희룡 도지사가 이 얘기는 했었죠. 이렇게 했는데 이제 여기에선 뉴시스, 제주도 신문들을 보면 신문에 따라서 자기 이제 제주 제이 공항에 대한 생각들이 달라요. 기사 내용도 그렇고요. 여기 보시면 제주도의회와 제주 제이 공항 갈등 해소 특위 이제 여론조사에 합의했다는 겁니다. 도민 이천 명 기본조사, 성산 주민 오백 명 별도조사입니다. 이 숫자를 한번 눈여겨보셔야 될 것 같은데, 이제 지금 이게 주민투표가 아니죠. 여론조사인데 도민이 이천 명이고 성산 주민 오백 명이면 합쳐야 이천오백인데 이천오백 명의 여론조사를 통해서 국토부에서 진행하는 국책사업을 이천오백 명의 의견에 따라서 진행이 되고 안 되고라는 게 말이 되나 한번 이제 생각해 봤는데, 아, 이 이천 명, 오백 명, 이천오백 명으로 한정하는 거는 이 여론조사의 무게감을 떨어뜨리기 위한 그런 전략이 아닌가, 저는 제주도의 전략이라고 이제 생각합니다. 그 전략상으로 이 숫자가 여론조사를 하려고 영향력을 미치려고 하면 최대한 많이 해야겠죠. 칠십만 가까이 되는 제주도민들 상대로 하려고 하면 적어도 뭐 십만 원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떤 대표성을 나타내려고 하면 이천오백 명이라고 하면 어떤 대통령을 뽑을 때 어떤 부분에서 아, 여기 몇 명만 해갖고 하자라고 하는 게 이제 민주주의에서 합당한가라고 보면 이 자체의 요식행위에 불과하게 만드는 결과가 찬성, 찬성과 반대가 어떻게 나오든 간에 이천오백 명의 의견은 그리 중요한 역할을 하지 못하게 되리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찬반 여론조사 해도 정책 결정은 결국 국토부 권한이라는 거를, 어, 얘기하기, 그 방향으로 끌어가기 쉽게 하기 위한 숫자가 아닌가 이제 생각이 되고요. 제주특별자치도와 제주도의회가 제주 제이 공항 건설에 대한 의견을 묻는 찬반 여론조사에 합의했다라고 하는데, 이제 보시면 제주도의회는 십일 일에, 십일 일 오전이니까 십일 일 오전이면, 예, 십일 일 오전이면 오늘 한 거네요. 합의문에 따라 도의회와 도와 도의회는 이천이십일 년 일월 십일일까지 도민들을 상대로 제주 제이 공항 건설 여부를 묻는 여론조사를 실시할 계획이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여론조사는 조사인 거예요. 지금 뭐 이렇게 대통령, 어, 지금 미래 대통령 여론조사 하잖아요. 선호도 조사하는데 그 선호도 조사를 한다고 해서 대통령이 결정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냥 여론조사인 겁니다. 그래서 이 여론조사라는 거에 의해서 이 지금 국책산업이, 어, 이렇게 넘어가거나 자저, 자초되거나 그러지는 않으려고 봅니다. 여기 이제 내용을 보면 여론조사는 도, 전체 도민 이천 명 대상으로 하는 기본 여론조사와 성산읍 주민 오백 명으로 대상하는 별도 여론조사 두 가지로 나눠서 진행한다고 하는데요. 여론조사 문항은 성별과 연령, 거주지를 확인한 통계 질문과 찬성과 반대 의견을 묻는 네 개 문항으로 구성이 됐다고 합니다. 유선 이십 퍼센트, 무선 팔십 퍼센트 어, 하고 뭐 이제 이런 것들은 그렇게 하면 되고, 이제 여론조사가 나오면 두 개의 여론조사 기관에 조사를 맡겨가지고 여론조사가 나오면 국토부에 제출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어, 여기에서 제일 중요한 내용이 나옵니다. 여론조사 결과가 정부 정책 결정 과정에 반영되는 것이 아니라 참고 자료로만 활용되기 때문에 찬반 갈등이 지속될 것으로 보인다. 여론조사가 어떻게 나오든 간에 어떻게 나오든 간에 이제 국토부의 의도대로 결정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이게 제주 제이 공항에 대해서 지금 말이 많지만 원래 이제 제주도의회에서 지금 반대하고 있지만 맨 처음에 유치할 때는 백 퍼센트 찬성으로 했던 겁니다. 그러니까 제주도의회도 백 퍼센트 찬성으로 시작했던 거를 지금에 와서 한다 하면 이 뒤집는 건데, 만약에 여기에서 여론조사 결과 해가지고 한다 할 때 모든 거를 할 때마다 그 시간 시간 단위로 다시 여론조사를 해야 된다는 거는 어불성설이죠. 말이 안 되는 얘기입니다. 여기 이제 제, 제 생각으로는 이제 국토부가 이거를 포기를 하려고, 하려고 하면, 포기를 하려고 하면 한 반대표가 한 구십, 팔십에서 구십 정도 나오면 국토부가 진행하는 거에 부담을 느낄 수는 있겠죠. 그죠? 근데 한 반대가 뭐 한 육십 퍼센트 나오고 뭐 육십, 칠십 퍼센트 나온다 해도 제가 봐서 국토부는 강행하리라고 봐요. 이제 정치적으로 놓고 보면, 어, 뭐 숫자 같은 경우는 지금 이거는, 어, 숫자에서 이제 가중치를 안 두는 거는, 어, 원희룡 도지사 측에서 이렇게 양보를 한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현 공항 확장 반대하는 거는 갈등 해소 특위를 대변하는 도의회 측에서 이렇게 이제 양보를 한 거죠. 도의회 측이 갈등 해소 특위의 아, 대변인으로 나오고 있는데, 이게 이제 갈등 해소 특위가 아니라 이제 갈등 해소를 조장한다는 댓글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글쎄 이제 저는 이제 제 생각으로는 어, 오조, 내년 제주도 예산이 오조 정도 된다고 하죠. 오조, 오조 오천억인가 뭐 그 정도 된다고 하는데, 오조짜리 나라 돈이 들어오는 건데 그거를, 그거를 반대한다. 그거는, 에, 정치인들이 자기 책무를 저버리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어, 뭐 자연보호 그 말씀하시는 분들은 이해가 가요. 자연보호도 해야 되고 하는데, 근데 이제 지금 반대하시는 분들은 그냥 정치적인 자연보호하고는 관계가 없어요. 관-, 관계가 없고, 딱 이렇게 얘기하자 하면 현공항 확충을 원하시는 거거든요. 현공항 확충을 원하시는데, 근데 현공항 확충이라는 게 이제 제주도 그 위치상으로, 어, 거기에서 확충하는 게 어렵다는 게 이제 뭐 과학적으로 따지지 않더라도 제가 봐서도 도심 한복판에 있는 공항을 확충한다. 아, 그 주변에 가서 식사를 해보잖아요. 너무 시끄러워서 살 수가, 식사를 할 수가 없어요. 지금 그런 피해자들이 엄청 지금도 많은데, 더 피해, 그 공항 소음 피해 그 범위를 더 넓혀, 넓히게 되는 과정입니다. 그러니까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어, 지금 이제 제주 제이 공항은 군공항 포함입니다. 제가 보기엔 그래요. 지금 국토부나 이런 쪽에서는 얘기하고 있지 않지만, 어, 군공항 포함이면, 어, 이쪽 군공항 포함하는데 만약 이제 군공항이 도심 한가운데 있다는 거는 아무래도 나중에 혹시 비상사태 때도 더 위험 요소가 되겠죠. 전쟁이 일어난다 하면 군공항 먼저 이렇게 이제 타격의 대상이 되는 건데, 도심 한국 한복판에 있으면서 군공항을 한다, 그런 것들은 좀 말이 맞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이것저것 다 따져봐도 이것저것 다 따져봐도 제주 제이 공항 성산으로 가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지금 코로나 십구로 인해서 전국적으로 전 세계적으로 경제가 어려운 상황에서 에스오씨 사업으로 이렇게 지금 경제를 부양을 하려고 하는데, 제주도는 다른 게 없어요. 다른 게 없는데 어떤 분들은 뭐 이렇게 제주도가 어떻게 먹고 살 수 있는 게 없잖아요. 먹고 살 수 있는 게 없는데 나라에서 지원해주는 오조를 아, 배척한다? 아, 이건 정말 아닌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하여튼 이게 제주 제이 공항 진행 상황을 지켜보면서 제가 느꼈던 거는, 어떤 기사가 나와도 다 이렇게 아전인수격의 이제 해석이라서 어, 항상 이렇게 염려가 돼요. 그러니까 지금 일월 십일일 날 이거 한다는 거에 대해서 저한테도 이제 연락 오셔서 이게 어떻게 되는 것이냐 염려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더라고요. 제 의견은 이렇습니다. 이거는 아, 어떻게 나오든 간에 그 그냥 하나의 제주 제이 공항을 진행하기 위한 절차일 뿐이고, 어떻게 보면 그냥 어, 지금 민주당이 민주당이 어, 제주 성산 제주 제이 공항으로 간다는 걸 알고 있지만, 그들은 이제 이제 그 그들은 자기의 이렇게 자리에서 그 다음 다음 이렇게 국회의원에 당선되거나 도의원에 당선되기 위해서 자기의 그 지역의 이익을 대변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했다는 모습을 보여주기 위한 그러한 과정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분들 마음속에서도 충분히 제주 제이 공항 성산으로 갈 수밖에 없다는 것은 동의한다고 봐요. 그렇지만 이제 그분들은 직업이 선출되는 거잖아요. 국회의원으로 선출되는 건데 그 선출되는 게 어느 쪽으로 움직여야 이득인가 그렇게 가는 거라고 보기 때문에 그냥 염려하지 마시고 제주 제이 공항은 성산으로 진행된다는 것으로 알고 그냥 이렇게 그냥 마음 편히 기다리시면 뭐 결과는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예, 저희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